근데 제가 지금 해보니까 한순간 그냥 삐끗하면 그냥
휙 날아가지 그냥. 후배들도 외국에 보내서 많이 죽고, 걔네들 뼈 화장한 거 받아서 설악산에다 뿌려주고.
해외 원정 등반을 다니면서 후배들을 산에서 잃고 산악구조대 활동을 하면서 동료들을 산에서 잃었습니다. 하지만 죽음을 결심할 만큼 힘들었을 때 그가 찾아온 곳은 다름 아닌 산, 자연이었습니다.
산에 대한 아픔도 많을 것 같은데, 아, 저 같으면 산이 되게 싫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산이 좋으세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리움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은 말로 설명할 수는 참 힘들어, 그지? 산에 온 거 이걸 어떻게 말로 설명할 거야.
그는 이제 자신이 사랑하는 자연에서 치유받고 그로 인해 안녕하고 평온합니다.
조금만 더 앉아있어.
어디 가시게요?
잠깐 있어봐.
옷은 왜 벗으세요?
응?
추운데.
여기 좀 잠깐 올라갔다 올게.
저 혼자 여기 놔두고 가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제작진과 승윤 씨를 두고 혼자 가십니다. 혹시 화장실 가시는 거예요?
응? 뭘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화장실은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일일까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선물.
선물이요? 오, 이게 뭐예요?
버섯. 잔나비 걸상이라고 암에 좋아.
네. 오.
끓여 먹으면.
이야, 이걸 저 주시는 거예요?
가지고. 짠!
오!
진짜 상황.
오!
자, 이게 황금색이지?
네.
이게 진짜 상황이야.
이야.
소나무에서 나온 걸 솔상황이라고 그래. 솔상황.
이걸 저 주신다고요?
응. 근무. 내가 먹어? 줘, 들어.
아, 형님 드세요. 이거 이렇게 귀한 건데.
전 자주 먹어요.
아유, 이거 드시지.
네, 가져가서
이거 어떻게 제가 이쪽 이거를요?
색시도 끓여주고. 그냥 빨리 애기가 들어서지. 혈액순환이 잘 돼. 오케이? 응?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오늘. 그래요.
저 지금 감동했어요.
잘 먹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말이야.
이제 하산합니다. 등반할 때 땀을 많이 흘렸다며 빨래거리를 들고 나오셨습니다. 이곳엔 그 흔한 세탁기가 없어서 겨울이면 얼음을 깨고 빨래를 해야 합니다.
세탁기. 자연 세탁기.
그런데 가만 보니 물에 휘휘 저어 짠기만 빼고 나면 빨래 끝! 뭐든지 내 마음 내키는 대로, 하지만 즐겁고 행복하게. 그것이 바로 자연인 이상수 씨죠.
봐봐, 이런 데서 어디서, 응? 빨래를 하고 남들은 일부러 놀러 오는데 차 몰고 좋잖아.
생활의 불편도 그에겐 기분 좋은 놀이입니다. 해가 지고 어스름이 밀려옵니다. 저녁 식사 준비가 한창인데요.
불 달궈졌어?
네. 뭐예요, 그게?
오리고기.
오리고기요?
오리 한 마리.
오. 야, 내가 산에서 삼겹살을 먹어봤는데 오리고기는 또 처음인데요?
전에 아는 사람이 한 마리 사놓은 거 오늘 마침 잘 만났네.
네. 저를 위해서 또 이렇게. 아, 저는 진짜 먹을 복을 타고난 것 같아요.
김치말이국수와 꽁치김치찌개에 이어 자, 이제 오리고기입니다. 산에서 이렇게 포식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한동안 먹지 않고 아껴둔 고기까지 꺼내오신 걸 보니 우리 승윤 씨가 꽤 마음에 드셨나 보네요.
형님, 산삼주 한 잔 받으시죠. 아, 네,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 애썼어. 응.
몇 개월에 한 번씩만 뚜껑을 여는 산삼주도 한 잔씩 하고요.
아. <laughs>
뜨거우니까.
서로의 입에 고기 한 점씩 넣어주며 정을 나눕니다. 함께여서 더 꿀맛이네요.
오, 근데 모든 걸 다 이렇게 손으로 해결하시네요.
빠르잖아. 맛있고 양념 배고. 네, 빨아먹는 맛이야.
아,
손으로 먹어봐. 진짜 맛있다니까.
손으로 먹어볼까요?
자기 손이 있었대. 맛이 틀리다니까. 젓가락하고 먹는 거하고.
왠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 <laughs> 왠지 맛있지.
별걸 다 배워갑니다.
손으로 먹어야지.
아, 별 좋지. 달별 좋지.
아,
기가 막히지 뭐.
달이 이쁘게 떴다. 여기가 바로 <laughs> 지상 낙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각 한 번씩 와서 이렇게 오면 너무 좋거든요. 근데 계속 이렇게 살면은 그래도 좋으세요?
좋지. 처음 들어올 때야 아픔이 많았으니까 이제 힘들었지만은, 근데 이제 얘네들이 주는 게 계속 그런 자유스러움과 행복을 주니까
네. 네.
자연과 누리는 자유와 행복, 그것이 그가 이곳에 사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어. 찾아 헤맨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 하지만 후회는 없지. 갖고 왔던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
그것만이 내 세상.
그것만이 내 세상. 예.
아, 좋네요.
다음날 아침, 산새가 함께 일하자고 재촉합니다.
이거는 껍질 까는 거야.
네.
껍질 까는 거고, 그 빠루는 안에 흙 있잖아.
네.
흙 찍고, 요거는 톱을 들고 형이 자르려는 데를 잘라야 돼.
네. 아, 네.
저 위에 산골집에 응접실 만들면 테이블.
네. 네. 아, 이걸로 테이블을 만드시려고 이거를 갖고 오신 거예요, 직접?
욕심이 과했나?
아, 이걸 어떻게 갖고 오셨대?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노동을 했어.
지난 태풍으로 죽은 나무의 뿌리를 주워다가 새로 짓는 집에 놓을 테이블을 만드는 건데, 뿌리에 붙은 흙을 털어내고 껍질을 벗기고 다듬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형님, 근데 이거 언제 다 하죠?
되지? 한 1년 이상 잡아야 될걸, 2년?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거였어요?
오늘 다 하려고 그랬어?
네. 저는 가기 전에 끝내려고 그러는데
다 해놓은 거 보고 싶으면 2년 뒤에 형 보러 와야지.
꼭 오겠습니다. 궁금해서라도 와야 될 것 같아요. 과연 이게 어떻게 변했을지 진짜 너무 궁금해요.
눈발이 흩날립니다.
아, 네. 아우, 감사합니다.
에휴, 벌써 고생만 하고.
참. 아유, 고생은요. 뭐 이틀 동안 너무 많은 걸 느끼고 많이 배우고 음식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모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 찾아와줘서. 보내는 거 아쉬우니까 저기 입구, 마을 입구까지 같이 걸어갈게.
그러니까요. 아, 아쉬워서 어떡하죠.
응, 응.
아, 그냥 여기서 살까요, 그냥? <laughs> 아, 참. 아, 감사합니다.
그래, 고마워. 승윤아, 네. 이거 가져가야지, 버섯. 다 담아놨는데.
아, 오!
요거
뭐가 더 늘었네요?
덕다리 버섯하고 약재 넣었으니까 요거 들통에다가 하나 푹 삶아서 물 가서 색시랑 먹어.
이렇게 갈 때까지 이렇게 챙겨주시고 참. 아, 너무 감사합니다.
나도 업혀갈까?
<laughs>
짧은 여정을 끝내고 이제 이별의 시간입니다.
아, 이제 추운데 들어가세요. 네, 추워요. 아, 이거 여기 오기 전에 바로 산 거거든요.
그거 어떻게 했냐, 맨손으로 가냐?
아유, 저 괜찮습니다.
함께한 동안 많은 것을 준 자연인에게 승윤 씨도 선물을 합니다.
아유, 이런 거 끼고 다니셨어요?
네, 잘 가.
네.
또 봐. 잘 가.
그냥 단순히 뭐 좋아하는 산에 올라왔다고 해서 뭐 자연 속에서는 큰 돈이 필요하지 않다고 해서 그냥 그 삶이 행복해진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분만의 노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연 속에서 뭐 자연을 닮고 싶어하고 그리고 욕심을 자꾸 버리려고 하는 행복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뭔가를 버리고 노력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